안녕하세요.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 청운면 용두리에 나와 있고요. 아, 오늘은 어, 산세 좋은 편안한 단지에 자리한 이제 신축 주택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주변이 일단 혐오시설 없고요. 환경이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먼저 우리 집 들어오는 진입로 한번 보여드리고요. 어, 차량 교행이 가능한 육 미터 이상 되는 도로를 이용해서 오시면 됩니다. 오르막 경사가 없는 평지길로 편안하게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먼저 우리 집 입지 먼저 설명드릴게요. 이 차선 도로에서는 한 삼백오십 미터 정도 거리이고요. 청운면 생활권 같은 경우는 걸어서 이용 가, 가능합니다. 어, 걸어서 한 십 분 정도면은 어, 이용 가능해요. 그리고 육 번 국도는 차량 오 분이면은 이용 가능하고요. 현재 여기 단지 같은 경우는 어, 외지인들로 이제 형성이 되어 있는 그런 이제 작은 단지입니다. 어, 토지 면적이 백칠십사 평입니다. 도로 지분 포함이고요. 어, 건축 면적은 이십칠 평입니다. 어, 건축 구조는 목조고요. 준공 연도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났습니다. 어, 난방은 기름이고요. 실내는 방 두 개, 욕실 두 개입니다. 방향은 남서향이고요. 그리고 이제 매매가 이억 구천에 나왔어요. 그래서 이억대 후반에 아주 좋은 가격으로 나온 매물 같습니다. 어, 우리 집 이제 장점 중에 하나는, 어, 청운면 생활권을 차량으로는 뭐 한 일, 이 분, 이 분 정도면 이용 가능하지만 걸어서 십 분 이내에, 어, 모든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장점도 있고요. 예, 제가 이제 우리 집 주변 한번 이렇게 둘러서 보여드리고, 어, 실내 한번 들어가서 실내 영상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내에 이제 들어왔습니다. 어, 들어보시면은 우측에 이렇게 넓은 거실이 나옵니다. 어, 층고도 굉장히 높습니다. 어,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이고요. 어, 생각보다 굉장히 넓어 보이네요. 어, 우리 건축 면적이 이십칠 평이지만 어, 단층 구조의 이제 주택이라 굉장히 넓습니다. 층고도 굉장히 높고요. 어, 답답함이 전혀 없네요. 우리 현관기준 좌측으로 오시면은 이렇게 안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이 하나 나옵니다. 어, 여기 안에는 이렇게 욕실도 갖춰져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현관 기준 정면으로 오시면은 이렇게 거실, 화장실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주방 옆에 바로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어, 이 공간도 생각보다 굉장히 넓네요. 바로 옆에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어, 이 방도 생각보다 굉장히 넓네요. 전체적으로 단층 구조이지만 층고가 굉장히 다, 높아요. 그래서 답답함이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개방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어, 우리 집 토지 면적이 백칠십사 평이에요. 어, 도로지분 포함이고요. 건축 면적은 이십칠 평입니다. 건축 구조는 목조이고요. 어, 이십삼 년도 일월 달에 이제 준공이 나 있고요. 어, 난방은 기름 사용하고 있습니다. 방 두 개, 욕실 두 개. 어, 단층 구조의 주택입니다. 방향은 남서향이고요. 어, 매매가 이억 구천에 나왔습니다. 어, 이억대 후반에 어, 청운면 생활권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거리에 자리한 주택이에요. 그래서, 어, 가격도 괜찮고 생활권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어, 가격도 좋고 면 생활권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이제, 어, 육 번 국도, 그 다음에 이제 버스 정류장 접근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연락 주시면은 답사 안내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